자, A가 음수, B가 음수라고 했기 때문에 음수, 음수였을 때 일 번 같은 경우는 따로따로 루트 A를 하나로 루트 A로 쓰려고 할 때 항상 우리가 공식에 의해서 마이너스를 달아준다라는 사실은 알고 있지. 즉 음수, B도 음수였을 때 따로따로 A, 따로따로 B 이렇게 루트 곱해져 있는 것은 마이너스를 달고 루트 에이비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 그래서 일 번은 그래서 틀린 것이야. 잘못됐지? 이 번 봐봐. 루트 이거 이 문제를 풀 때 A의 세제곱 곱하기 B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하나로 루트 속에서 A제곱 곱하기 에이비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이 제곱이라는 것은 루트 밖으로 튀어나올 수가 있는데 항상 루트의 제곱은 뭘로 튀어나온다? 절대값 A로 튀어나온다. 아직 A라는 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모르니까. 근데 가르쳐줬어. 그래놓고 루트에 에이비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이 말이야. A가 음수라고 그랬지. 그러면 절대값 기호를 벗길 때 절대값 기호 앞에 있는 부호를 반대로 바꿔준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로 바꿔주고 A 쓰고 루트 에이비 해버리면 맞는 것이야. 그래서 얘는 옳게 됐지. 근데 얘를 마, 만약에 이렇게 쓴다고 한다면 얘를 이렇게도 써줬을 때 마이너스 A 루트 A 루트 B 이렇게 쓰면 맞냐? 하면 얘는 뭐라고 해줘? 맞아야, 맞, 맞습니다. 틀립니다. 틀립니다. 왜냐면 하나로 루트, 따로따로 루트 이렇게 됐을 때는 항상 부호가 밖으로 마이너스가 튀어나왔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잖아. 만약에 이렇게 써주려고 한다면 얘는 마이너스 따로 하나로 루트로 되어 있던 것을 밖으로 튀어나오면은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니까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A에 가로 마이너스 루트 A 루트 B 이렇게 되니까 얘는 A 루트 A 루트 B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은 맞아. 헷갈리지? 이거 알겠어? 어. 이렇게 되는 것이야. 이 번은 그래서 얘는 맞습니다. 삼 번 봐봅시다. 삼 번은요. 둘 다 음수였을 때 어떻게 하라고 했어? 음수였어. 둘 다 A, B가 둘 다 음수야. 그러면은 얘는 음수 양수였을 때만 이렇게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는데 둘 다 음수니까 그냥 어쩌버린다? 따로따로 A분의 루트 A분의 루트 B는 그냥 써버린다고. 하나로 루트로. 그래서 얘도 맞아. 근데 이제 사 번 같은 경우 봐봅시다. 사 번도 정리를 해야 되겠죠. 따로따로 이렇게 A분의 루트 B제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얘는요.
루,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루트 a분의 절대값 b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어. 루트 b제곱은. 그러면은 얘는 루트 a분의 b가 음수라고 그랬으니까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를 달고 절대값 기호가 벗겨진다. 그것을 뭐를 한다? 그것을 뭐를 한다?
뭘?
뭐를 해? 유리화를 하면 루트 a 아니야 여기를 a 여기가 지금 저, 저쪽이 이쪽이 지금 유리 실수 유리화가 돼 있잖아. 그럼 루트 a를 곱하면은 루트 a를 곱하면 뭐가 되겠어? a분의 마이너스 b 루트 a 이렇게 되는 것이죠.
네.
근데 이때 조심해야 된다. 실수, 실수를 할 때, 자 봐봐. 지금 여기서 a가 음수였는데 여기에다 실수화를 하려고 무엇을 곱해줬어? 루트 a 곱하기 루트 a분의 마이너스 b에다가도 루트 a를 이렇게 곱해줬잖아.
네.
그럼 루트 a 음수, 루트 a 음수, 음수, 음수 곱하니까 어, 어째야 돼? 음수, 음수를 곱하면 뭐가 튀어나왔었지? 마이너스가 튀어나오고 하나로 a제곱이 이렇게 된 것이지. A제곱 이렇게 된 것이잖아. 즉 여기가 뭐가 된 것이야? A가 된 것이야. A. 마이너스 a분의 뭐가 된 것이야? 마이너스 b 루트 a 이렇게 됐잖아. 여기 지금 곱해진 a가 음수라는 말이야. 음수. 그러니까 음수 루트 a고 음수 루트 a 곱하면은 마이너스를 튀어나오고 a 제곱에서 a가 나오는 것이지. 그래서 얘를 이렇게 정리하면은 a분의 b 루트 a가 되니까 얘는 맞는 말이 되는 것이지. 그 다음에 오 번도 봐봐. 오 번 루트 a제곱 b 루트의 a의 제곱에 b, 이거 이거는 루트의 a제곱은 몇으로 나오고 절대값 a로 나오고 루트 b 이렇게 되는 것인데 a가 음수니까 얘는 마이너스 a 루트 b 이렇게 되는 것이지. 이것도 맞아. 그래서 틀린 것은 일 번만 틀렸습니다. 일 번만. 알겠죠?
네.